강원 태백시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겨울을 대표할 눈축제 개막을 앞두고 막바지 준비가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직접 눈축제 준비 현장을 가봤습니다. 축제장에는 대형 눈 조각 설치와 동선 정비, 각종 시설 점검이 동시에 이뤄지며 분주한 모습입니다. 현장에서는 중장비와 작업 인력이 투입돼 눈 조각의 형태를 다듬고, 관람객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동선과 공간 배치가 정비되고 있습니다. 눈 조각 하나하나에는 태백의 겨울 이미지를 담기 위한 세심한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막바지 준비가 진행 중인 축제 현장에서는 영하 이십 도에 가까운 체감온도 속에서도 작업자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관광객들을 맞이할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태백시는 많은 시민과 관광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안전관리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이번 눈축제를 통해 겨울 관광도시로서 매력을 다시 한번 알리고 지역 상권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막을 앞둔 태백 눈축제 현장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완성도 높은 겨울 축제를 만들기 위한 준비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태백에서 강원종합뉴스입니다.